안녕하세요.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나쁜 자세 습관과 나쁜 자세 환경 때문에 자세가 조금씩 안 좋아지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자세에서 중요한 위치가 어딥니까? 척추죠. 척추를 잡아주는 속근육을 자극하는 리셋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척추는요, 여러 개의 뼈들이 모여서 척주라는 기둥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그 뼈 하나하나를 잡아주는 속근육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 속근육들이 움직일 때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아닙니다. 이 근육은요, 뼈가 위치가 조금만 어긋나도 이 척추 근육이 힘을 주면서 잡아주는 안정성을 담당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척추 근육에는 무수히 많은 감각신경들이 위치해 있는데 그 감각신경 중에 우리 몸의 위치 정보를 제공하는 고유 감각이 굉장히 밀도 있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가 조금만 자세가 틀어져도 이 근육이 활성화가 되면서 척추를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척추가 틀어진 상태에서 그 상태가 바른 자세라고 착각하고 척추 속근육들이 힘을 주고 있어요. 잘못된 거죠. 이런 것들을 바른 위치가 어디인지, 바른 정렬 상태가 어디인지 그 척추 속근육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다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아주 효과적인 운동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벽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문을 열었을 때 그 문지방 옆에 기둥처럼 나와 있는 부분 있죠? 그 부분에 기대고 하시면 좋고요. 저는 오늘 폼롤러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런 기둥에 해야 되냐면 척추는 뒤에서 봤을 때 직선으로 올라가야 되죠. 그런데 내가 옆으로 틀어져 있으면 지금 가운데가 서로 어딘지 정확하게 감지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척추의 가이드라인 역할을 이런 기둥, 폼롤러들이 해줄 겁니다. 폼롤러를 90cm짜리를 이렇게 벽에 기대요. 이렇게 놓고 어떻게 서느냐? 무릎은 약간 구부릴 수 있으면 좋습니다. 완전히 무릎을 펴기보다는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골반을 이 폼롤러 아래쪽에다 대시고 그 다음에 손을 허리에다가 넣으세요. 손을 허리에다 넣으시고 그 다음에 등을 폼롤러에 붙이고 턱을 집어넣고 뒷머리가 폼롤러에 닿도록 합니다. 그러면 세 지점이 붙겠죠. 손을 뗐을 때 허리랑 목은 약간 띄어져 있고요. 뒷머리, 등, 골반은 붙어 있습니다. 이게 옆에서 봤을 때 척추의 바른 정렬이에요.
그러면 아, 이게 척추에서 척추를 세울 때 가운데구나, 이런 정보들이 지금 척추 쪽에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극대화시키면 됩니다. 어떻게 극대화시키냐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호흡이에요. 자, 양손을 갈비뼈에 이렇게 손바닥을 펼쳐서 갈비뼈에다 올려놓으세요. 숨을 들여 마실 때 갈비뼈가 앞쪽, 옆쪽, 뒤쪽으로 확장한다는 느낌으로 숨을 들여 마시고요. 다시 내쉬세요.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손으로 갈비뼈를 조금 더 오목하게 옆에서 안쪽으로 모아주는 거예요. 많이 뱉으세요. 공기를 많이 뱉으세요. 다시 숨 들여 마시면서 갈비뼈를 옆으로 쭉 벌리시고 다시 내쉬면서 허리를 잡아주는 복횡근이라는 근육이 살짝 수축을 합니다. 그래서 마치 코르셋을 입은 것처럼, 코르셋 속옷을 입은 것처럼, 물론 저는 한 번도 안 입어봤지만 입은 것처럼 이렇게 안쪽으로 허리가 잘록해지게 내쉬면서 모아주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호흡이 잘 안 되잖아요. 갈비뼈를 잘 못 움직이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우리 갈비뼈 요 사이 있죠? 갈비뼈들 있죠? 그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을 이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마사지를 좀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이 있어요. 호흡 근육들입니다. 늑골 사이근이라 그래서 갈비뼈를 벌렸다 모았다 할 때 관여하는 근육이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숨 들여 마시고, 오, 그러면요 갈비뼈가 훨씬 더 잘 움직여요. 다시 내쉬고 모아졌다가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해서 한 3분 정도 해주면요, 그 호흡하는 과정에서 척추 속근육들은 정렬이 돼 있는 상태에서 쭉 올라가요. 그렇게 하시고 어떻게 합니까? 앞으로 한 발짝 나와서 거울 보고 앞모습 보면서 바르게 서기, 옆모습 보면서 바르게 서기, 이런 느낌들을 느껴보세요. 그러면 3차원 공간 안에 들어왔을 때 그 입체 공간 안에서 척추 속근육들이 척추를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이미 정리가 다 된 거예요. 이게 가운데라고 그 느낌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바른 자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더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계속 우리 피자에서 토핑을 자꾸 넣는 거예요. 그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똑같아요. 운동도 약간의 스킬만 가미하면 아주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뭐냐면요.
자, 똑같이 서요. 골반, 등, 뒷머리. 만약에 이제 거북목이 심해서 머리가 안 닿는다, 턱이 이렇게 들린다, 그러면 수건을 접어서 머리 뒤에 받치세요. 괜찮아요. 그렇게 잡고만 계셔도 돼요. 안 닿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등이 굽어서. 어쨌든 계속 연습하시면 펴집니다. 우선은 목의 자세를 좋게 하는 운동이에요. 척추 리셋 운동입니다. 자, 어깨 내리시고요. 팔을 쭉 펴서 45도 각도로 펴세요. 손바닥은 아래를 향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위로 45도로 올려볼까요? 마치 새가 날개짓을 하듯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걸 그냥 천천히 움직이시기보다는 저처럼 약간 속도감 있게 움직여보세요. 마치 진짜 날개짓 하듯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20번 정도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자, 지금 이렇게 하는 움직임은 경추신경근 5번을 자극합니다. 경추신경근 5번을 통해서 감각이 들어가죠? 그러면 이렇게 하는 그 감각 자극이 관련된 척추 속근육을 더 자극해요. 이번에는 귀에다가 손을 붙이세요. 손바닥을 귀에다 붙이시고 45도 각도로 아래로 쭉 뻗으세요. 하나, 귀에다 붙였다가 45도 각도로 둘. 이걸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하시면 경추 신경근 6번을 자극합니다. 재밌죠? 자, 이번엔 7, 8번을 한번 자극해 볼게요. 사다리 타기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신경은 빨리 하고 약간 급한 느낌으로 할 때 더 활성화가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탈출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팔이 힘든 것 같지만 실제로 자극받는 부위가 어디다? 바로 목 근육들입니다. 거북목 교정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허리도 있겠죠? 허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 허리는 발을 살짝 모아주세요. 발을 살짝 모아주시고 폼롤러로 하시는 분은 중심 잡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손으로 벽을 짚으세요. 첫 번째, 무릎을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심 잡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중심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건 요추 1, 2번 척추 신경근을 자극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무릎을 폈다 구부렸다 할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리세요. 많이 안 들어 올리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폈다 구부렸다. 하나, 둘, 뒤꿈치로 밀어내듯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이건 요추신경근 3번 감각신경을 자극합니다. 그 다음에 발 중심을 잡으신 다음에 뒤꿈치 바닥에 붙이시고 바닥을 우리 탭댄스 추듯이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발끝도 세우시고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건요 요추 4, 5번 척추 신경근을 자극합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과정 속에서 머리, 등, 골반은 어디에 붙어 있어야 돼요? 폼롤러나 문틀에 붙어 있어야겠죠. 이렇게 하시면요, 척추들을 정렬하는 그 속근육들이 지금 정렬된 상태에서 위치 정보를 더 강하게 기억을 하죠. 이렇게 해서 척추 자세를 리셋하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척추 리셋 운동을 배워보셨는데 생각보다 힘들죠? 저도 지금 땀이 약간 이제 뒤쪽에서 땀이 송글송글 맺힐 정도로 정말 많은 에너지들이 쓰이는데요. 이런 운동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시면 척추 속근육들끼리 아, 우리가 서로 가운데로 척추를 어떻게 잡아줘야 되나 이런 것들을 마치 반상회 열듯이 자기들끼리 반상회 열어서 자, 너는 이 정도로 세워, 너는 이 정도로 세워, 그렇게 해서 중력 방향에 맞춰서 가지런히 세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얻게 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연세가 드시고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되죠? 키가 줄어들고 척추가 무너지기 마련인데 이런 척추 리셋 운동으로 건강한 척추 관리하시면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